안녕하세요. 녹색연합 윤소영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현장 과학자의 야생동물 로드킬 기록을 담은 책인데요. 책공장 더불어에서 펴낸 숲에서 태어나 길 위에 서다 라는 책입니다. 저자 우동걸님은 제가 몹시 존경하는 분인데 우리나라에서 보기 드문 야생동물 전문가이고요. 지금은 국립생태원에서 야생동물 생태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야생 현장에서 연구자가 쏟은 땀과 노력이 생생하게 담겨져 있고요. 야생동물에 대한 눈물 어린 애정과 감동의 사연이 가득합니다. 야생동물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꼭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길 권합니다. 저는 오늘 저자가 콩쥐와 팥쥐라고 이름을 붙인 우리나라 숲의 최상위 포식자 담비의 사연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담비가 트랩 주변에 얼쩡거리면 입질을 시작할 때부터 담비의 존재를 알 수 있었다. 들어가라, 들어가라, 제발. 담비를 낚는 낚시꾼이 되어 조마조마한 순간을 만끽한다. 낚싯대를 간지리는 입질의 손맛은 휴대전화 진동으로 대체된다. 그리고 드디어 트랩문이 닫히면 출동이다. 삼월 중순 어느 금요일 밤이었다. 소식은 함양에서 가장 먼저 들려왔다. 함양 법화산 자락 트랩에 들어간 담비 영상이 전송되어 주머니 속 휴대전화가 흔들렸다. 트랩을 설치할 당시 트랩 앞 쓰러진 나무에는 담비 발톱 자국이 어지럽게 나 있었다. 담비가 즐겨 찾는 장소인 듯 싶었는데 역시나 명당이었다. 트랩에 들어온 건 암컷 담비였다. 이 점 사 킬로미터 남짓 나가는 전해에 태어난 어린 녀석이었다. 지피에스 발신기를 부착하고 방사했다. 정확히 일주일 뒤였다. 휴대전화 진동이 울렸다. 지난주와 같은 트랩이었다. 또다시 불금의 출동이다. 기쁜 소식이었지만 한편으로 주말에 증발이 아쉽기도 했다. 열정과 순수함은 옅어지고 어쩔 수 없는 직장인이 되어가는 건가. 트랩에 들어온 건 암컷 담비였다. 이 점 삼 킬로그램 남짓의 역시 전해에 태어난 어린 녀석이었다. 지피에스 발신기를 부착하고 방사했다.
두 녀석의 위치를 확인해보니 항상 같이 다니고 있었다. 둘은 한 무리였다. 카메라에는 발신기를 찬 두 마리 새끼와 또 다른 담비 한 마리가 같이 다녔다. 그렇다면 나머지 한 마리의 정체는 누구일까? 센서 카메라에 촬영된 사진을 한참 들여다보았다. 이 각도 저 각도에서 촬영된 사진을 쭉 늘어놓고 본다. 생식기 쪽에 고환이 보이지 않는 것으로 보아 녀석은 암컷이다. 작년 봄에 낳은 자매를 돌보며 겨울을 같이 나고 있는 엄마로 추정된다. 엄마, 딸내미 일, 딸내미 이 조합의 무리다. 한 무리에 두 마리 이상 개체의 발신기를 부착한 사례는 이번이 세 번째다. 첫 번째는 모녀, 두 번째와 이번은 자매에게 나란히 목걸이를 달았다. 트랩에 들어와 미끼로 배를 채우고 수면 마취하고 건강검진하고 목걸이를 얻는 일련의 과정이 그리 나쁘지 않은 경험이었던 것일까? 아니면 담비는 학습 능력이 떨어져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는 것일까? 세 마리 이상의 한 무리를 잡아들인 적은 없었다. 두 번 이상의 재교육을 받아야 깊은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것인가? 하지만 샘플이 많지 않아 일반화하기는 어렵다. 담비에게 직접 물어볼 수도 없는 노릇이고. 설문과 전문가 면접을 통해 심층적으로 파고들 수 있는 인문사회학 연구가 부러울 때도 있다. 하지만 장님이 코를 더듬다 마침내 코끼리 전체의 몸뚱이를 알아가는 식으로 과학적 진실에 조금씩 다가가는 과정 자체가 생태학의 중요한 매력이기도 하다. 두 마리는 함께 다녀서 두 마리의 좌표를 한 장소에서 다운받을 수 있었다. 얼씨구나 좋다. 지피에스 발신기의 성능은 썩 신통치 않았다. 한 시간에 한 포인트의 좌표를 저장하도록 설정했는데 성공적인 좌표 생성은 삼십 퍼센트 내외, 즉 하루 스물네 차례의 기회 중 여덟 개 내외의 좌표만 정상적으로 수신하여 저장되었다. 그나마 두 마리가 발신기를 달아서 데이터 손실을 어느 정도 벌충할 수 있었다. 둘이 분명 같이 있는데도 둘의 신호감도가 달랐다. 발신기에도 뽑기 운이 작용하는 것 같다. 트랩에 먼저 들어온 녀석을 언니로 치고 콩쥐, 일주일 뒤 들어온 녀석을 팥쥐라고 불렀다. 누가 먼저 세상에 나왔을지 모르지만 트랩에 먼저 들어온 네가 언니 먹어라 했다. 언니의 발신기 신호감도가 조금 더 좋기도 했다.
돌이켜보니 오 년 전 노랭이 빨갱이 자매의 사례와 비슷했다. 딸내미들은 곧 분산을 할 것이다. 노랭이와 빨갱이가 오월 중순에 독립했으니 분산까지 두 달 남짓 남았다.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기간이 그리 길지 않을 수도 있다. 이 무리의 행동권은 법화산 동쪽 산림에 걸쳐 있었다. 휴천면 문정리에서부터 태관리, 유림면 서주리에까지 나다녔다. 구대천 저수지 뒤편 싸리골재에서 이삼 일간 머물기도 했다. 전체 행동권 크기는 이십사 제곱킬로미터에 이르렀다. 기존의 산림면적이 큰 지역에서의 행동권에 비하면 작게 나타났다. 무선 추적을 하기 위해 앞이 탁 트여 신호받기가 수월한 법화산 자락 임도를 자주 들락날락했다. 산 칠 부에 걸쳐 이어진 임도에서는 유장하게 흐르는 엄천강이 내려다 보였다. 담비 행동권의 남쪽 경계는 엄천강 수계를 따라 그려졌다. 담비 무리는 엄천강을 건너 지리산 국립공원 내부로는 결코 들어가지 않았다. 강 너머 국립공원 내부 양질의 서식지는 아마 다른 담비 무리들이 득실거릴 것이다. 담비 행동권 경계 역할을 하는 엄천강을 기점으로 이쪽 마을과 저쪽 마을이 보였다. 고작 강 하나를 사이에 둔 저 두 고을의 한국전쟁 당시 운명은 극적으로 갈렸다. 천구백오십일 년 이월 칠일 정월 초이튿날 아침, 설 명절을 맞아 지리산 동쪽 골짜기에 함양군 가연, 방곡, 점촌마을 주민들이 떡국을 끓여 아침을 준비하고 있을 때 산청 방면 고등재에서 한 무리의 군인들이 나타났다. 국군 십일 사단 구연대 삼 대대 군인들이었다. 군인들은 동네 사람들을 논바닥으로 불러 모았다. 영문도 모르고 불려나간 주민들은 그 와중에 새해 덕담을 주고받았다. 주민들이 다 모이자 분위기는 급변했다. 총구가 주민들을 향했다. 국군에 의한 양민학살이 이루어졌다. 이른 아침 가연마을에서 시작된 학살극은 방곡, 점촌, 서주마을로 오후 늦게까지 이어졌다. 백삼십삼 가구의 집이 잿더미가 되고 양민 칠백오 명이 느닷없이 떼죽음을 당했다. 빨치산의 보급을 차단할 목적으로 겸벽 청야 작전명에 의해 자행된 자국민 학살이었다. 학살이 이루어진 같은 시각 엄천강 이쪽 면에서는 국군 십일 사단 구연대 본부가 주둔하고 있었다. 구연대장은 함양 일대 면장, 지서장 등을 상대로 긴급회의를 소집해 통비분자를 색출하여 처형하고자 하니 명단을 제출하라고 했다. 각 면에 명단이 할당되었다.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다.
휴천지서장 최시문, 면장 정종옥, 지부장 박보건은 고심에 빠졌다. 천명의 처형자 명단을 억지로 만들어내려면 대량 학살을 피하지 못할 것이었다. 그날 오후, 그날 오후 이들은 소와 돼지를 잡고 술을 마련하여 부대에 푸짐한 잔치를 베풀었다. 박보건 지부장은 자신의 집에 머물고 있는 연대장을 찾아가 회유했다. 그날 밤 사랑채에는 묘한 긴장감이 흘렀을 것이다. 백척간두에 선 그날의 대화 일부는 경상대 강희근 교수가 펴낸 산청 함양 사건의 전말과 명예회복에 다음과 같이 소개되어 있다. 빨갱이라면 산에 있지 죽을라고 집에 숨어 있겠습니까? 차라리 내가 죽었으면 죽었지 단 한 사람이라도 죄 없는 주민들을 죽게 할 수는 없습니다. 주민들을 무차별 죽일 수 없으니 죄 없는 면민들을 대신하여 차라리 내가 죽겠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죄가 있다면 이 사람에게 있으니 차라리 나를 죽여주시오. 그의 노력이 통하여 지금 단비의 행동권인 백연, 문상, 문화, 남호마을은 가까스로 학살의 참화를 면했다. 엄천강을 사이에 두고 마을의 운명이 극적으로 갈라진 것이다. 우리 단비들은 슬픈 역사의 기운을 알아차려 저 강 너머로 얼씬도 하지 않은 것일까. 박보건은 이 사건 이외에도 수시로 억울하게 빨갱이로 몰린 휴천 면민들의 석방을 위해 경찰서장을 찾아가 간청했다. 덕분에 다른 지방에서는 보도연맹으로 많은 사람이 죽었지만 휴천면에서는 희생자가 없었던 것은 그의 노력 덕분이었다. 박보건은 경남도청에서 발간한 경상남도사 제일 장 인물편에 천구백육 년생으로 천구백팔십육 년에 소천했으며 짤막한 일화만 담겨있어 삶이 어떠했는지는 알지 못한다. 다만 그의 노력으로 무고한 수많은 생명을 살려냈다는 점에서 전쟁 영웅과 다름없다. 단비로 인해 인연을 맺은 고장의 역사를 살펴보다가 나치로부터 많은 유대인을 구해낸 쉰들러에 버금가는 한 사내를, 진정한 휴머니스트를 만났다. 오월이 되자 묘한 긴장감이 돌았다. 이 시기에는 좌표 하나하나가 소중했다. 지금 뜨는 신호가 마지막 교신일 수도 있기에 현장에 도착하면 서둘러 콩쥐 팥쥐부터 찾았다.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신호를 거듭 확인했다. 물안개 피는 엄천강변에서 봄날 아침마다 조마조마했고 신호를 찾고 안도했다. 하지만 기어이 그날이 오고야 말았다.
오월 십육일부터 팥쥐의 신호를 찾을 수가 없었다. 한 가지 특이점은 콩쥐는 계속해서 법화산 인근에 머물러 있다는 사실이다. 센서 카메라에는 혼자가 된 콩쥐만 찍혔다. 혼자 다니는 콩쥐가 어미로부터 독립한 게 분명했다. 팥쥐는 분산하여 사라진 데 반해 콩쥐는 어미 영역에 남은 것이다. 어미가 불의의 사고를 당해 콩쥐가 새로운 주인이 된 것일까? 어미를 구분 지을 수 있는 외형적 특징이 없었기에 어미의 생사는 확인하지 못했다. 서식 밀도가 높지 않은 경우에는 어미 서식지에서 같이 살아가는 것일까? 팥쥐는 언니 등살에 못 이겨 멀리 떠난 것일까? 의문을 풀 수 없었지만 어미로부터 독립하여 멀리 떠나지 않고 그대로 남는 개체도 있음을 확인했다. 엄천강을 경계로 운명이 갈린 인간의 마을처럼 한날 한시에 한 배에서 나온 콩쥐와 팥쥐의 인생 여정도 엇갈렸다. 이후 콩쥐는 여름을 혼자서 났다. 발신기 수명이 다 되어 신호는 사라졌지만 카메라 화면을 통해 안부를 물을 수 있었다. 구월 십일 여느 때처럼 카메라 앞에 콩쥐가 나타났다. 어라, 그런데 혼자가 아니다. 정체를 모르는 두 마리와 같이 다니고 있었다. 새로운 무리를 형성했고 추운 겨울도 이들과 함께 무사히 났다. 딸내미 시집 보낼 적 아버지 마음에 조금이나마 다가설 수 있었다. 우리 팥쥐는 어디로 갔을까? 팥쥐를 찾아 남원, 산청, 장수 일대를 쏘다녔지만 찾지 못했다. 매번 겪는 일이지만 행방을 알 수 없는 무선 추적 개체를 찾아다니는 일은 참으로 막막했다. 한편 학살극을 벌인 삼대대는 어디로 갔을까? 유족들이 펴낸 자료와 신문보도, 기밀 해제된 문서를 찾아보았다. 함양 민간인 학살 이후에 삼대대는 함양에서 거창으로 넘어가 칠백십구 명의 양민을 학살하였다. 사건 후 유족들은 천구백오십사 년 합동묘를 마련했다. 희생된 오백여 명의 유고를 추스려 큰 것은 남자, 작은 것은 여자, 아주 작은 것은 어린아이로 나누어 묘 두 개를 만들었다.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가 일어나고 민주정부가 세워지자 숨죽여 살던 유가족들은 학살 당시 군에 협력했던 신원면장을 찾아가 항의했지만 뉘우치는 기색이 없자 그를 불에 태워 죽였다. 피는 피를 부르고 증오는 증오를 낳고 폭력은 폭력을 일깨운다. 청야작전은 이 땅의 야생동물에게도 적용되었다. 조선 후기부터 화전과 개간, 사냥으로 한반도에서 야생동물이 설 자리는 차츰 좁아지고 있었다.
일제강점기에 이르러 조선의 야생동물은 결정적 타격을 입었다. 조선 총독부는 가엾은 식민지 백성의 안전을 위해 해로운 짐승을 잡아준다는 명분 하에 일명 해수구제 정책을 폈다. 조선 총독부가 발간한 공식 기록을 살펴보면 전국적으로 천구백십오 년에서 천구백사십이 년 사이 호랑이 구십칠 마리, 표범 육백이십사 마리가 포획되었다. 기록이 누락된 연도도 있고 비공식적인 사냥 사례를 감안하면 이보다 훨씬 많은 수의 개체가 포획되었을 것이다. 대대적인 포획은 호랑이 표범에 그치지 않았다. 포획 마릿수를 종 단위로 구분한 기록한 조선 총독부 통계연보에 따르면 천구백삼십삼 년에서 천구백사십이 년까지 십 년 사이에만 반달가슴곰 육백십 마리, 늑대 천백사십일 마리, 멧돼지 만 사천삼백팔십 마리, 노루 삼만 천칠백구십삼 마리를 잡아들였다. 말이 좋아 해수구제지 동물이란 동물은 얻어 걸리는 대로 싹쓸이한 셈이다. 일제강점기 나라 잃은 서름은 이 땅의 자연 생태계와 야생동물도 매한가지였다. 무분별한 남획으로 야생동물의 씨가 말라갔고 오래된 아름드리 숲은 베어졌다. 해방의 기쁨도 잠시, 곧바로 이어진 전쟁은 야생동물 서식지를 철저히 파괴했다. 전란을 거치는 동안 이 땅의 야생동물의 삶은 어떠했을까? 민초들과 마찬가지로 갖은 고초를 겪었을 테다. 삼 년간의 전쟁으로 산림은 헐벗고 국토는 황폐해졌다. 포탄이 떨어지면 산 짐승들은 어디로 도망쳤을까? 화약내음 풍기는 서식지는 어떠했을까? 그 험난한 시절 담비들은 어디서 목숨을 부지했을까? 야생동물도 청야 작전에 맞먹는 서식지의 교란과 소실을 고스란히 견뎌내어야 했다. 전쟁 후 사람들이 굶주리던 시절에 야생동물은 소중한 단백질원이기도 했다. 겨울철 농한기에 마을 단위로 이루어진 토끼 멧돼지 몰이는 농촌 문화가 됐다. 비로소 굶주림을 면하는 호시절이 왔어도 그릇된 보신문화로 인해 야생동물의 희생은 계속됐다. 진즉에 사라진 호랑이, 사슴과 달리 표범, 늑대, 여우는 전쟁 후에도 간신히 명맥을 유지하였으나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를 지나며 결국 자취를 감추었다. 지금껏 이 땅에 살아남은 동물들은 그야말로 산전수전 다 겪어도 살아남은 녀석들이다. 멸종위기 종은 멸종위기 종대로, 번성하고 있는 녀석들은 살아남음 그 자체로 존중받아야 하는 이유다.
한편 황폐해진 숲은 다행히 빠르게 회복되었다. 우리나라는 지구상에서 가장 모범적인 산림복원국가로 손꼽힌다. 엄청난 추진력을 가진 조림정책에 힘입어 헐벗었던 산이 불과 반세기도 지나지 않아 푸르름을 되찾았다. 난방연료가 나무에서 연탄으로 바뀐 것도 숲의 회복에 크게 한몫했다. 숲의 변화에 따라 야생동물의 희비가 엇갈리기도 했다. 울창한 산림 서식지를 선호하는 노루, 담비, 오소리, 청설모, 하늘다람쥐, 산양이 산림복원의 대표적인 수혜종이다. 최근 그들의 개체군 크기는 안정적이고 일부는 증가 추세에 있다. 반면 메토끼는 예전에 비해 보기 힘들어졌다. 그들이 좋아하는 초지와 관목지대가 울창한 숲으로 바뀌었기 때문이다. 초지, 키 작은 숲, 어린 숲, 나이 많은 숲, 습지와 농경지가 어우러진 다양한 서식지가 생물 다양성을 지켜준다. 반달가슴곰과 사향노루, 점박이 물범은 멸종 직전에서 건져낸 녀석들이다. 전쟁은 멸종을 향해 이들에게 결정적인 펀치 한 방을 날렸다. 그로기 상태로 링에 쓰러진 녀석을 향해 심판은 카운트를 외친다. 마지막 카운트 숫자가 하나, 둘 올라가고 종이 울리기 직전 전쟁이 끝나고 이들은 가까스로 정신을 차려 일어섰다. 이들 소수 개체가 비무장지대와 민통선 이북 지역에서 명맥을 유지하고 있다. 비무장지대는 산불 및 지뢰 폭발과 같은 교란 요소들이 있지만 대규모 개발과 밀렵으로부터 안전한 멸종위기종의 보금자리다. 민족 분단이 남겨놓은 비무장지대와 민통선 이북 지역이 이들의 마지막 안식처가 되었다. 아직도 이들은 얼얼한 충격에 휘청거리는 상태다. 접경지대 보전에 이들 종의 미래가 달려있다. 앞으로 우리나라 야생동물의 운명과 미래는 어떻게 펼쳐질까? 최근에는 서식지 단절과 로드킬이 새로운 위협 요소로 자리 잡았다. 이 땅에 사는 야생동물의 삶을 보듬고 함께 살아갈 방법을 모색해야 한다. 그들은 우리네 근현대사의 질곡을 함께 견뎌낸 이 땅에서의 운명 공동체다. 영화 대호는 일제의 해수구제 정책에도 끝까지 잡히지 않았던 조선 호랑이가 지리산에 살았다는 가정하에 조선 마지막 명포수와 호랑이의 이야기를 풀어낸다. 영화 평론가들은 호랑이의 쓸쓸한 퇴장에 한 줄 평을 달았다. 쫓아오는 근대에 자리를 내어주어야 하는 이들의 처연함. 사라진 존재들에 대한 연가. 살아야 할 것은 죽고 죽어야 할 것이 산다. 그것이 슬프다.
이제 지리산에는 더 이상 호랑이가 없다. 하지만 아직 담비는 있다. 고맙다 담비야, 우리 곁에 머물러줘서. 이듬해인 이천십팔 년 이월 법화산 자락에 다시 트랩을 설치했다. 트랩에 입질이 왔고 담비가 트랩에 들어왔다. 현장에 출동해보니 앞불싸 콩쥐였다. 작년에 채웠던 발신기를 고스란히 차고 있었다. 일 년 사이 콩쥐의 몸 길이는 팔 센티미터 자랐고 체중은 사백오십 그램 불었다. 콩쥐를 다시 만나 반갑기 그지없었다. 물론 콩쥐 입장은 들어보지 못했다. 수명이 다한 발신기를 벗겨주고 새 걸로 달아주었다. 소시적 두꺼비 상대로 했던 헌집 줄게 새집 다오 라는 식의 무리한 청탁은 일절하지 않았다. 그저 소소한 부탁 하나만 했다. 새 목걸이 줄게 내 엄마와 동생 행방을 좀 알려다오. 물론 잔뜩 뿔이 난 콩쥐는 내 질문에 묵묵부답이었다. 싱싱한 새 목걸이는 경쾌한 수신음으로 콩쥐의 행방을 알려주었다. 콩쥐는 여전했다. 콩쥐의 활동 범위는 작년에 형성된 행동권 크기와 같았다. 엄천강을 건너가지 않았으면 물론이다. 이곳에 안정적으로 정착한 모양이다. 지난 겨울에 함께 보낸 무리와는 떨어져 다시 혼자 생활했다. 담비의 사회 구조에 대해서는 아직 의문투성이다. 확실한 것은 암컷은 새끼를 혼자 낳고 기르며 여름이 되면 새끼와 함께 무리를 이루어 활동하며 겨울이 되면 인근 다른 무리와 합류한다는 사실이다. 한편 수컷은 수컷끼리 무리를 지어 다니다가 겨울이 되면 암컷과 새끼 무리와 만나서 보다 큰 무리를 형성한다. 이들 무리의 사회구조는 유동적이며 생활사에 따라 만나고 헤어지고를 반복한다. 어쩌면 이어지는 만남과 이별 앞에서 우리보다 의연할지도 모른다. 오월이 되자 잘 뜨던 콩쥐 신호가 사라졌다. 이곳에 정착하여 그대로 머무는 줄 알았는데 콩쥐는 허를 찔렀다. 카메라 앞에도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다. 발신기 문제는 아닌 듯 싶었다. 이듬해 뒤늦은 분산을 한 것인지 불의의 사고를 당한 것인지 알 수 없었다. 뒤늦은 분산 가능성에 초점을 두고 지리산 주변을 탐색해 갔다. 동서남북 어디부터 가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했다. 우선 함양과 장수 일대를 뒤졌다. 성과는 없었다.
그 무렵 반달가슴곰 케이엠 오십삼, 일명 오삼이의 사고 소식을 들었다. 오삼이는 국립공원 공단에서 반달가슴곰 복원을 위해 지리산에 방사한 수컷 반달곰이다. 오삼이는 지리산을 떠나 산청 거창을 거쳐 김천 수도산까지 갔다. 국립공원 공단에서는 김천에 있는 오삼이를 잡아들여 지리산에 풀어주었는데 오삼이는 다시 김천 수도산으로 넘어갔다. 그러자 다시 붙잡아 지리산에 풀었다. 오삼이는 또다시 지리산을 떠나 길을 나섰다. 그러나 생초 아이씨 인근 대전통영 고속도로를 건너가다 그만 관광버스와 부딪히고 말았다. 공단에서 부상을 입은 오삼이를 포획하여 치료했다. 앞다리 골절상을 입고 여덟 시간 넘는 수술을 받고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다. 완치 후 이번에는 아예 오삼이를 수도산에다 풀어주었다. 동물의 이동과 움직임은 때때로 예상을 벗어나 놀라움을 안겨준다. 신문에 실린 오삼이의 이동을 설명한 지도를 보며 묘한 감정을 느꼈다. 산청군 금서면, 생초면, 신원면, 거창으로 넘어간 오삼이의 동선이 십일 사단 삼 대대의 학살 경로와 닮았다. 혹시 콩쥐도 저곳으로 넘어가지 않았을까? 비극적인 삼 대대의 학살 경로와 오삼이의 분산 경로가 주는 영감이 콩쥐의 행적에 결정적 힌트가 되진 않았을지. 마침 법화산에서 동쪽, 즉 산청과 거창 쪽은 수색하지 못한 상태였다. 촉이 온다. 불현듯 전율이 일었고 그 경로를 따라가 봐야겠다고 마음먹었다. 산청군 생초면, 오부면 일대부터 집중적으로 탐색했다. 점심나절 거창군 신원면에 도착했다. 산에 겹겹이 둘러싸인 면 소재지는 아담했다. 신원면에서 학살이 처음 벌어진 청연부락 앞은 엄청난 규모의 골프장이 들어서 있었고 산 정상에는 풍력발전기가 돌아가고 있었다. 숲이 다 베어져 사라졌다. 청야작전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풍력발전기가 돌아가는 감악산 정상에서 안테나를 휘휘 돌렸다. 이후 합천까지 갔지만 콩쥐는 없었다. 영화처럼 극적으로 콩쥐를 찾는다면 좋았으련만 이것이 현실이고 삶이다. 미령 곰탱이 오삼이가 준 계시는 보기 좋게 엇나갔다. 괜한 설레발에 잠시 혼자 흥분했었다. 극적인 반전 대신 마주한 것은 우리 역사의 아픈 현장이었다. 콩쥐 죄포획의 전리품인 중고 목걸이는 책상 서랍에 고이 모셔놓았다. 목걸이는 콩쥐가 일 년 동안 차고 다녀서 콩쥐 냄새가 진하게 배어있다. 족제비과 동물의 체취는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 담비와 일 년간 함께한 목걸이에 구리구리 노릿노릿 슴슴한 냄새란.
콩쥐 목걸이 냄새랑 내가 여름철 두어 달 차고 있던 깁스 냄새 중에서 하나를 고르라고 한다면 그래, 옛정을 봐서 콩쥐 목걸이를 선택할란다. <laughs> 결국 콩쥐 삶에 이어진 행적을 찾지 못했다. 법화산 자락에 카메라를 열어볼 때마다 아직도 콩쥐를 기다리고 있다. 이따금 콩쥐 팥쥐 자매가 생각날 때면 이중 삼중으로 싸매놓은 콩쥐 목걸이를 넣어둔 지퍼백을 조심스레 열어본다. 콩쥐 내음을 한번 맡고 나면 삶에 대한 의지가 충만해진다. 이제 콩쥐는 향기로 남았다.